1월 8일 날 국민이 납득할 만한 최소한의 내용이 나오지 않는다면 장동혁 대표가 의도하건 의도하지 않았건 간에 저는 지도부 교체 논의가 본격화될 거라고 봅니다. 제가 국민의힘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어요. 첫째, 장동혁 대표가 어느 정도 그 이제 좀 태세를 전환해서 이른바 한동훈, 이준석, 뭐 오세훈 이런 분들하고 다 함께 공동전선 펼 수 있을 것이냐, 1번 시나리오. 2번은 장동혁 대표가 이제 my way로 계속 가가지고 완전 이제 패배하는 이제 그런 경우. 3번은 이제 뭐 장동혁 대표 대신 비상 긴급 비대위를 이제 세우는 이 세 가지 경우.
비대위원장. 네.
제일 의미 있는 건 1번인데 지금 1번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약해요. 지방선거 그냥 아예 다 패배하지 자폭론인데 이것을 국민의힘 지지층 대부분 받아들일 수가 없을 거예요. 결국은 3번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.
장동혁 대표가 지방선거를 지더라도 자기 세력은 강화되고 차기 대선 주자로서의 그 지위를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는 그 계산은 저는 도무지 납득이 안 되고 바보가 아닌 이상 본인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 잘못된 착각이죠. 예.
만약에 지방선거를 정말 크게 지게 된다면 지금 이재명 정권의 이 폭주는 훨씬 더 이제 속도를 내게 될 거고, 그러면 저는 이 장동혁 대표의 정치 생명도 거의 보장받지 못할 거라 생각하거든요.
끝이죠. 사실 끝이에요.
그래서 저는 오늘 김도읍 정책위장의 사퇴는 굉장히 중요한 그 변곡점이고 본인도 굉장히 위기감 느끼고 있을 거라고 보고요.